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최성조입니다. 수험생 1분 체조. 오늘은 굽은 어깨와 등을 활짝 펴주는 체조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은 수축되고 짧아진 가슴과 어깨 주변의 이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켜주면서 자신감 있는 자세를 만들어주고 또 숨어있는 키도 찾아주는 동작입니다. 자, 함께 해볼까요? 편안하게 앉은 자세에서 엉덩이를 의자 깊숙하게 붙여서 앉아주시고요. 자, 이제 양 팔꿈치를 직각으로 구부려서 팔꿈치가 의자 등받이에 닿게 합니다. 자, 이제 팔꿈치로 등받이를 밀면서 가슴을 쭉 내밀어 주는데요. 고개를 살짝 뒤로 젖혀줍니다. 자, 이 동작을 세 번을 반복할게요. 자, 이 동작을 통해서 자신감 있는 자세로 수능도 자신감 있게 잘 풀어나가세요. 수험생 여러분, 수능이 끝날 때까지 화이팅!